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노래 TV의 강요엘입니다. 오늘은 인자로 오시는 말씀의 아버지에 대해서 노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6장 27절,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갚으리라. 아멘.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오신다는 뜻은 재림 주님이 이 세상에 오시는데 사람의 모습을 가지고 오신다는 말입니다. 초림 예수님도 이 땅에 오실 때 말씀이 육신되어서 오신 것처럼 재림하시는 분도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에 오신다는 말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을 향해서 말하기를 아버지의 소생 또는 신의 소생이라고 사도행전 17장 28절과 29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주셔서 아버지를 알게 해 주신다는 말씀이 누가복음 10장 22절에 나옵니다. 아버지의 자녀가 아니면 말씀도 대주지 않고 말씀을 대줘도 아버지가 누구인지 알지 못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아버지가 어떤 분이신가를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일대지 학문적으로 아버지의 의미는 어떻게 말씀하고 있나? 넓은 의미로서 살펴보면 아버지는 조부 또는 조상이라고 합니다. 원어적 의미에서는 아버지, 열조, 민족의 조상이라고 합니다. 혈통적 의미로서는 문화적인 일의 창시자 또는 보호자라고 합니다. 명사적 의미에서는 존경을 나타내는 명칭으로 사용되는데 왕이나 선지자나 제사장이나 주인 등으로 사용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아버지는 성부 하나님에 대한 명칭으로 사용됩니다. 인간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아버지와 아들 관계로 사용하는 것은 자연적 관계를 표시하는 것이 아니라 언약, 즉 계약의 말씀에 기초한 하나님의 특별 은총에 의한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은 이스라엘 전체, 즉 모든 믿는 자들의 아버지라는 뜻이 됩니다. 다음 두 번째 대지, 성경적 어원의 아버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에서 아버지는 히브리어로 아부라고 합니다. 이 아부라는 단어 속에는 네 가지 의미를 지니고 있는데, 첫 번째, 공급자입니다. 두 번째, 보호자입니다. 세 번째, 인도자요. 네 번째, 교육자입니다.
이 네 가지 의미는 첫째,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공급하시는 분이라는 뜻입니다. 두 번째는 사탄으로부터 보호하시는 분이요. 세 번째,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는 분이요. 네 번째, 말씀으로 양육하시는 분을 뜻합니다. 신약시대에 와서 아버지는 예수님의 기도에서 아버지에 대한 호칭으로 아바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이 아바는 어린아이들이 애교스럽게 아빠라고 부르는 호칭이 아니라 그역은 구약에서만이 볼 수 없었던 어떤 친밀함과 깨질 수 없는 관계에 대한 인식을 표현한 말로 자신있고 확신에 찬 동시에 공손하게 순종적인 자세를 뜻하는 표현입니다. 신약에서 헬라어 아버지는 파테르이지만 복음서에서는 아버지로 사용된 모든 경우 그 밑바탕에는 아바라는 의미가 함축되어 있습니다. 아바라는 단어는 새로운 관계의 친밀성과 예수님의 권세를 강조하는 말입니다. 즉, 악의 세력을 공격하여 무찔러야 하는 예수님의 사명의 배경에는 하나님을 아바로 인식하는 것이 내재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 대지에서 첫 번째 소지로 보면 신구약에서 사용된 아버지라는 단어의 횟수가 몇 번 나오는가?
구약에서는 1191번 나옵니다. 신약에서는 표면적으로 417번 나옵니다. 그러나 뜻에서 볼 때는 233번이 나옵니다. 합산해보면 표면적으로는 1608번이 나오고 이면적으로는 1424번이 나옵니다. 두 번째로 아버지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거기에 대해서는 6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를 말씀으로 낳으시고, 두 번째, 말씀으로 기르시고, 세 번째, 말씀으로 영생하게 하시고, 네 번째, 말씀대로의 약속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시며, 다섯 번째, 말씀으로 영원한 자유와 해방을 주시는 분이요, 마지막 여섯 번째, 사랑의 아버지를 뜻합니다. 그래서 신구약에 등장하는 그림자적 아버지 역사를 하신 분들의 결국을 보면 영생불사, 즉 변화의 말씀을 외쳤고 또 변화했던 분들입니다. 3대지 역사에 나타난 아버지 모형의 인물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모세는 그 이름의 뜻이 물에서 건져냈다는 말입니다. 이 말은 물이라는 타락한 세상에서 땅, 즉 에덴 동산으로 구원받을 수 있는 위치로 올라간 분을 말합니다. 모세는 율법의 아버지입니다. 출애굽기 34장 30절에 보면 모세의 얼굴 꺼풀에 광채가 났다겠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을 만나고 왔을 때 모세의 얼굴에서 광채가 났다는 것은, 그것은 바로 변화받을 수 있는 자격자를 말합니다. 그래서 예수는 마태 17장에 보면 변화산상에서 예수와 엘리야와 모세가 나타나는데 모두가 다 해같이 빛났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우리가 볼 때 일반적으로는 죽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러나 그가 죽었다면 변화산상에 나타날 수가 없습니다. 모세는 죽어서 하나님께서 부활시키고 변화시킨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인물은 엘리야입니다. 엘리야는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라는 뜻입니다. 엘리야는 여호와가 하나님이라는 것밖에는 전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 여호와가 우리의 하나님이요 우리를 낳으시고 우리를 기르신 분이기 때문에 그것만 전하는 것이 이분의 메시아 메시지 전체였습니다. 이 엘리야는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의 아버지로 소개됐습니다. 열왕기하 2장 11절과 12절에 보면 요단강에서 엘리야는 회리바람을 타고 하늘로 승천합니다. 여기서 회리바람은 천사를 상징합니다. 엘리야가 회리바람을 타고 하늘로 승천했다는 것은 천사들의 호의를 받으면서 승천한 것을 말합니다. 세 번째는 태초의 말씀의 아버지가 있습니다. 태초의 말씀의 아버지는 본래 예수 그리스도를 칭하는 표현이죠. 요한복음 5장 43절, 예수는 아버지의 이름으로 오신 분입니다. 요한복음 10장 30절, 예수는 아버지와 하나입니다. 빌립보 2장 6절, 예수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십니다. 요한복음 1장 1절, 예수는 태초의 말씀 곧 하나님이셨습니다.
초림으로 오신 예수는 말씀의 본체요 하나님 아버지의 실체였는데 이스라엘 민족이 예수를 영접하지 않고 배척함으로 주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아버지의 사역을 이루지 못하고 대신 하나님의 아들 사역을 하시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말씀을 전해야 할 것을 전하지 못하고 아들 사역으로만 끝내신 난 뒤에 이제 내가 다시 오겠다. 이 말은 아버지의 말씀을 다시 전하겠다 그 뜻입니다. 그분께서 마지막 때에 인자의 모습으로 다시 오시는데 아버지라는 성호를 사용하신다고 했습니다. 네 번째 소지, 신약에서의 아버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신약에서 아버지라는 헬라어는 파테르라고 했습니다. 이 단어는 아버지, 즉 하나님의 속성을 가장 잘 나타낸 명칭 중에 하나입니다. 신구약에 하나님이라는 성호, 여호와라는 성호, 주라는 성호 많이 나오지만 하나님의 속성을 가장 잘 나타내주고 있는 성호가 아버지라는 뜻입니다. 신약의 아버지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 은총으로 거듭난 성도들의 생명의 아버지라는 개념을 지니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본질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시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돌아온 성도들의 아버지도 되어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성도들과의 관계는 아버지를 통해 옛날에 상실했던 에덴 동산의 창조 관계를 회복할 것이며 하나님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 안에서 결합될 관계라는 것을 아버지라는 명칭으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성경에서 최초로 아버지라는 단어로 사용된 분은 아브라함입니다. 성경에서 아버지라는 단어를 최초로 붙여준 분이 바로 아브라함이에요. 창세기 17장 5절에 열국의 아버지가 되게 했다 그랬습니다. 구약은 신약의 그림자입니다. 구약 때 믿음의 조상으로 아버지 아브라함이 등장했다면 마지막 종말 시대에는 믿음을 종결시키는 분도 아브라함으로 등장해야 됩니다. 그래서 신약시대 때 아버지 아브라함이 등장함으로 인해 인류의 구원은 완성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비유 중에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관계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천국의 주인은 하나님이어야 되는데 천국의 주인을 아브라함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7장 22절부터 25절에 나옵니다. 부자는 음부 불못에서 천국에 있는 아브라함을 봤습니다. 또 거지 나사로가 아브라함 품에 있는 것을 봤습니다. 천국은 하나님이 주인으로 계셔야 되는데 어떻게 해서 아브라함이 주인으로 있습니까? 그것은 마지막 종말시대에 아버지로 사역했던 그 아브라함이 천국의 주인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구약의 첫 아버지가 믿음으로 시작했다면 마지막 신약시대 때는 아버지로서, 즉 아브라함이라는 아버지로서 그 사역을 마치는 분을 만났을 때 구원의 완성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영원한 천국에 입성하여 아브라함과 하나 된다는 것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